점심시간을 앞두고 손님 맞을 준비로 분주한 식당. 자연 그대로의 색감이 살아있는 맛깔스런 음식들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자연이 선사한 맛과 향, 영양이 그대로 살아있다는 건데요. 물론 인공 조미료는 조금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음식이 곧 약이라는 약식동원의 신념이 담긴 약선 음식. 무엇보다 건강을 제일 먼저 생각한 음식인데요. 일반인들에겐 다소 생소할 수도 있는 이 약선에 빠져 사는 이가 있습니다. 바로 자연지기 조현주 씨입니다. 입도 몸도 즐거운 약선 음식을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선 조현주 대표. 그 공을 인정받아 작년엔 큰 상도 받았는데요. 오늘이 있기까지 힘든 길을 묵묵히 걸어온 그녀. 순탄치만은 않았던 지난 인생 여정을 들어봅니다.
하늘에서 단 이슬이 내린다는 약선 음식점을 경영하고 있는 감로헌의 대표 조현주입니다. 음식에 철학이 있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병정구입이라고 모든 병들은 잇따라서 오는데 이 음식만큼은 깨끗한 양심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직하게 하고 또 다 공개하고 또 화학조미료 전혀 쓰지 않고 이런 것들 속에서 건강한 음식 어떻게 하면 어, 사람을 이롭게 하고 즐겁게 할까, 이런 음식에 대한 철학 하나가 저한테 있습니다. 음식과 약은 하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것은 음식이라 하고 어떤 것은 약이라 이렇게 사람들이 궁금해 하세요.
어, 음식은 음식이고 약은 약인 게죠. 어, 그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식이라는 것은 맛을 중심으로, 약은 어, 기, 예, 예를 들면 인삼 같은 경우는 약한 기운을 끌어올릴 때 보기제로 저희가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는 약인데, 누구나 드실 수 있는 어떤 평범한 음, 어, 평한 성질의 것들을 가지고 어, 음식에 사용한다거나 또 그거를 어, 양념장에 이렇게 사용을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조금은 더 효과적으로 어, 어, 사용을 하는 것이 저는 약선의 세계라고 봅니다. 레시피 정도는 지금 현재 제가 삼천 개 정도 가지고 있고요. 단 한 번도 이렇게 감추거나 이래 본 적은 없어요. 백 퍼센트 다 공개를 하고, 현재 하고 있는 음식들마저도 음식점 사장들이 와서 물어보면 적어서 주기도 하고 공개하기도 하고 가르쳐 주기도 하고, 어차피 알리려고 했던 일이고 이것이 나만 가지고 간다는 것은 저는 그렇게 배우질 않았어요. 그래서 다, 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음식으로 어, 알았으면, 또 바꿨으면, 또 건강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흔히 봐온 평범한 식재료도 그녀의 손을 거치면 색다른 요리로 탄생합니다. 여기엔 그녀만의 노하우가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이 계절에는 어떤 음식으로 드시면 사람들이 참 행복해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발상을 해서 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계절 음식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지요. 생각날 때 바로바로 만들어서 하나, 둘, 세 개를 다른 방법으로 만들어서 이거 한번 맛보세요. 이거 맛보세요. 이거 맛보세요. 이렇게 해서 먹어봤을 때 가장 좋은 선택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손님상에 이렇게 내어보는데 굉장히 즐겁죠. 즉석에서 하기도 하고 또 밤에 누워서 어떤 음식을 해볼까 가서 그 다음에 장을 받아가 그 아침에 또 해서 먹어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수시로 노력을 하고 또 생각하고, 황칠이 굉장히 간의 피로를 풀어주는 또 약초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 황칠을 달여서 만든 표고탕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토마토 김치 같은 경우는 참 재미있죠. 토마토로 어떻게 김치를 담아 사람들이 참 신기해하고, 그 다음에 저거는 생감자를 저희가 저렇게 만들어서 밑에는 흑임자 소스로 이렇게 만들어서 어, 이장이 아주 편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감자 샐러드입니다.
전주를 대표하는 음식이 무엇이라 생각하세요? 저는 또 하나의 음식, 약선 음식으로 전주를 알려보자라는 도전의식이 생겼답니다.
전북을 넘어 전국 소상공인 대회에서 인정받은 조현주 대표.
그녀는 고창의 산과 들, 바다를 누비며 자란 시골 소녀였습니다. 전주에서 학교를 다니다 은행원이 됐지만 아이엠에프 시절 직장을 그만둬야 했는데요. 약선 음식을 만나기 전까진 목적 없는 기나긴 방황을 해야 했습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평범한 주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참 많이 답답했어요. 어, 무엇을 하면서 살을까, 어떻게 살을까, 어떤 길을 가야만이 좋을까라고 해서 어, 레크레이션도 배워보고 웃음 치유도 배워보고 독서치도, 독서지도 이렇게 하는 것도 배워보고 한국어 그 외국인 여성들 한국어도 가르쳐보고 이렇게 해봐도 그리 저에게는 이렇게 그 속에서 막 올라오는 어떤 에너지가 그렇게 나질 않는데, 지금은 이 음식의 길을 가면서 채취 간다 그러면 막 즐거워서 아침 다섯 시만 되면 눈을 떠가지고 막 가는 거야. 그리고 이 음식을 하면서 정말 그 칼질 속에서 고요도 배워보고 또 손도 잘라보기도 하고 직접 담아보기도 하고 또 맛이 없어서 진짜 다, 다 버리기도 하고 어, 이러면서 이렇게 오는 이 길, 이 길이 이제는 제대로 찾았다. 내 길이다. 가라 가라 하면 서러워서 못 가는 내 인생길. 하지만 이 길을 너무 잘 왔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나는 이 길을 갈 것이다. 라는 어, 참 시도 쓰고 애로워서 참 시를 써서 이렇게 붙여놓기도 이렇게 참 남몰래 울기도 정말 많이 울었죠. 어, 진짜 그 눈물이 바다가 될 만큼 힘이 들어서 누가 알아놔주나, 물길에다 밥 짓는 정성을 누가 알아놔주나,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거예요. 약선이 뭔지도 모르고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약 냄새가 나느냐, 맛이 없느냐, 화학조미료 없는 음식이 뭐 이렇게 생겼느냐, 이게 무슨 약선이냐, 이런 비난과 함께 오는 이런 것들이 어, 참 견디기 힘이 들었었죠.
그녀는 혀만 즐겁게 하는 음식보다는 사람 몸에 이로운 음식을 만든다는 사명감으로 요리를 배우고 뜻이 맞는 이들과 의기투합해서 전주 시내 한복판에 약선 음식점도 냈는데요. 하지만 이름도 낯선 약선 음식을 사람들은 쉽게 받아들이질 않았고 그녀의 첫 번째 사업은 실패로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약초 공부하면서 회원들하고 함께 어떤 뜻을 모아서 음식점을 하나를 약선 정식집을 챙겼는데, 참 경험도 없는 사람들끼리 뜻만 가지고 어, 이것을 경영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음식도 좋아한데 그런 경영도 조화로움이 없이는 되지 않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거의 팔천만 원 정도 마이너스가 됐었었죠. 지금도 이제 그 빚을 갚고 있는 중이죠. 왜냐면 음식점 한다 해서 막 그 많은 돈들을 생각하고 제가 이 장사를 하지 않았고 그냥 공부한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했던 일이었기 때문에 저로서는 뭐 음식에 대한 경영도 잘 못하고 음식 철학은 있었지만 저한테 경영 철학이 없어서 얼마가 남고 얼마가 빚지고 어, 어떻게 돌아가야 되는지 그 자체도 저는 잘 몰랐었어요. 그냥 오로지 음식에 대한 철학 하나, 이것이 사람을 이롭게 하고 어, 사람을 즐겁게 하고 선조들의 지혜를 배우고 이런 공부하는 어떤 그런 즐거움, 재미, 이런 것들에만 제가 어, 집중을 하였기 때문에 지금도 그 빚은 제가 어, 갖고 있는 중이죠. 그때 참 많이 힘이 들었죠. 그래서 삼 개월 만에 접고 실패하게 되면서 사람도 돈도 그때 참 많이 인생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아침이 안 왔으면 좋겠다, 왜 눈이 떠지나라는 생각을 하고 그때 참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많은 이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약선 음식. 한때 눈 뜨는 게 힘이 들 만큼 괴로운 나날을 보냈지만 그녀의 열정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그녀의 웃음을 지켜준 이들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돼준 가족 덕분에 그녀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어, 남편이 와서 제 손을 붙잡고, 여보 나 있잖아. 아, 돈은 생각하지 마라. 당신이 재밌게 일을 하면 되지. 어, 제 손을 붙잡고 울더라고요. 그러면서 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어, 당신 즐겁게 행복하게 일을 해라라는 얘기를 제가 듣고 다시금 이렇게, 어, 열심히 또 하게 되었어요. 그것이 가족이 힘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날까지. 저는 놀러를 가본 적이 없어요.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서 참 아이들한테 많이 미안하죠.
세 남매를 생각하면 늘 미안함이 앞서는 조연주 씨. 기특하게도 아이들은 바르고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이 약선을 배우면서는 저희는 감기약을 먹질 않아요. 왜냐하면 그 감기는 약을 먹어도 낫고 약을 안 먹어도 낫는 것이 감기인데, 감기는 몸을 대청소하는 것이다. 몸을 청소하기 때문에 콧물도 어, 눈물도 가래도 다 내어놓아야 될 것들을 약을 먹음으로써 내어놓지 못하게 하는 것은 내 몸의 내성을 망치는 일이기 때문에 먹지 말아라 하고 어, 그렇게 해놓고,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합니다. 어, 배하고 어, 배하고 팥뿌리하고 생강하고 이렇게 달여서 같이 이렇게 약선식으로 이렇게 먹이면 얘가 그냥 이, 삼 일 정도 되면 감기가 뚝 떨어져서 실제로 감기약을 먹어본 기억은 우리 아이들은 없어요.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장염에 걸렸을 때는 제가, 어, 굉장히 아이들이 장염에 이렇게 노출되기가 쉬운데, 제가 황태 한 마리에다가, 어, 생강, 마늘 이렇게 달여서 그 장염에 좋은 약, 그 약을 달여서 이렇게 음식이잖아요. 그런 것들로 막 먹였을 때 얘가 치료되는 것들을 제가 보게 되는 거죠. 또 이제 비염 같은 경우도 제가 약초를 달여서 비염 치료를 제가 정말 많이 도와드렸거든요. 우리 아이뿐만 아니라, 어, 여기 오시는 고객들에게 비염이 굉장히 요즘에 많이 고민하더라고요. 그래서 삼백초, 어성초, 어, 달여서, 어, 상염 타서 코 청소하시면 비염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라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굉장히 효과를 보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음, 이, 이, 이 길, 이 약선의 길, 어, 또 공부하는 이 길이 참 보람되기도 하고 또 행복하기도 합니다.
건강한 먹을거리엔 관심이 많았지만 농사는 한 번도 지어보지 않았던 조연주 씨. 제대로 된 음식을 만들기 위해 농사도 직접 짓기 시작했습니다. 수확을 하기까지 몸은 고되고 힘들지만 건강한 식재료를 거두기 위해 부지런한 발걸음으로 농작물을 키웁니다.
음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식재료인데요. 제가 농사를 지면서 농약 없이 키우다 보니까 벌레들이 너무 많고 크질 않아요. 크질 않아서 그 벌레를 이렇게 잡아주고, 계분 같은 것을 쓰면 항생제가 많이 들어있다고 그래서 그 계분을 안 쓰기 위해서 소 거름을 가져다가 이제 거름을 이렇게 딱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풀하고 같이 이렇게 발효를 시켜 가지고 그 거름을 이렇게 내 가지고 어 하는데, 가지라든가 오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되고요. 잘 돼서 괜찮았는데, 고추 같은 경우는 탄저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걸린다 보니까 걔를 쑥을 채취를 해가지고 막걸리에 쪘어요. 쪄가지고 거름 대신 다 고추밭 밑에다가 그, 그 쑥을 넣었더니 얘가 굉장히 튼튼하게 자라.